이천이십삼 시즌 종료 이후 SSG 랜더스와 팀의 최고 참인 추신수, 사십일, 간의 대화는 분위기가 전혀 다른 양상을 띠고 있었다. 이 대화는 구단의 입장을 이해하고 적극적으로 협력한 추신수 덕분에 원만한 결과를 이끌어냈다. 에스에스지는 이번 시즌에 엔씨 다이노스와의 준 플레이오프에서 삼 연전 패배로 탈락하며 세대교체의 필요성을 명확히 인식했다. 이로써 지난해 통합 우승을 차지한 감독과 여러 베테랑 선수들이 과감하게 이 차 드래프트에서 보호에서 제외되는 등의 결정이 이루어졌다. 추신수 또한 이런 세대 교체의 변화 속에서 최고 참 중 한 명으로서 맞닥뜨리게 되었다. 그러나 에스에스지는 추신수에게 신중하고 진중하게 접근했으며 그의 짧은 시간 동안에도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선수로서의 가치를 고려했다. 신임 감독인 이숭용, 오십이, 과의 첫 통화에서도 추신수와의 태도 차이가 뚜렷했다. 감독은 추신수의 베테랑 선수로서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미국에 있는 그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의견을 수렴했다. 이 통화에서 추신수는 자신의 현역 연장과 주장직 제안에 대한 진솔한 고민을 나누었다. 그 후 몇 차례에 걸쳐 한국과 미국의 집을 오가며 에스에스지와의 협의가 이뤄지고 지난 십 일에는 최종 결론이 도출되었다. 이천이십사 시즌 이후 은퇴를 선언한 추신수는 최저 연봉 및 연봉 전액 기부 의사를 제안한 것은 이미 협의 과정에서 결정된 사항이었다. 이러한 협의 과정에서는 은퇴 시즌 동안 어떻게 팬들과 추억을 만들 것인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기부를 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가 주를 이루었다. 결과적으로 에스에스지는 추신수의 이천이십사 시즌 후 은퇴 및 기부 계획을 발표했다. 추신수는 사실상 무보수로 은퇴 시즌을 맞이하게 되었고, 이는 이미 지난 시즌에 후배들을 위해 연봉을 자진 삭감한 적이 있었던 것과 일맥상통한다. 그는 연봉 자진 삭감을 통해 팀과 후배 선수들에 대한 배려와 헌신을 여러 차례 증명한 바 있다. 이번 결정으로 에스에스지는 샐러리캡에서 얻게 된 여유로운 자금으로 운영의 폭을 넓히게 되었다. 단숨에 십육억 칠천만 원의 여유 자금이 생겨 샐러리캡, 선수 연봉 협상, 에프에이 부분에서도 더 많은 옵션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 뿐만 아니라 에스에스지는 추신수의 팀 퍼스트와 원팀을 위한 노력에 적극적으로 협조할 계획이다. 추신수는 선수로서뿐만 아니라 인간 추신수로서도 특별한 존경을 받고 있다. 그는 팀과 팬들에 대한 애정을 넘어선 다양한 기부 활동을 펼쳤으며 지난 삼 년간 야구장 안팎에서 컬처 체인저의 역할을 수행해왔다. 에스에스지는 추신수의 기부 활동에 동참하기로 하였으며 정확한 기부 금액과 활동은 추후에 공개될 예정이다. 이 같은 결정에 따라 추신수는 이십삼 년의 프로 야구 경력을 마무리하게 되며 그동안의 성과와 헌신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다.
지난 시즌까지의 통산 기록은 미국과 국내를 오가며 쌓은 천육백오십이 경기, 타율 영 점 이칠오, 천육백칠십일 안타, 이백십팔 홈런, 칠백팔십이 타점, 오피에스 영 점 팔이사로 나타났다. 에스에스지에서는 삼 년 동안 삼백육십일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육영, 사십구 홈런, 백육십팔 타점을 기록하며 활약했다. 종합적으로 추신수의 은퇴는 그의 선수 생활뿐만 아니라 팀과 팬, 그리고 한국 야구 발전을 위한 헌신에 대한 결실이라 할 수 있다. 에스에스지는 앞으로도 추신수의 행보를 지지하며 그의 추억을 함께 만들어 나갈 것이다.